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진짜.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야! 어떻게 올라갔는데, 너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큰일 났다. 아, 뭐, 튜토리얼 정도는 안 깨도 괜찮을 거예요. 튜토리얼 정도야? 오! 미스터 멀턴이 보냈어요? 그, 저기, 그, talking about his test.
AI가 이겼다 유.
근데? 이거 나야? <laughs> 님들아, 이거 나임! <laughs> 어떡해, 이거! 해보자. 2번, 4번으로 넘어가고, 1번으로 넘어가고, 근데 토스트기가 어디 있어? 저기 멀리 있는 건가? 나! 미안해, 어떡해, 주인님! 주인님, 죄송해요. 저는 빵이에요. 죄송해요. 근데 이거 땅에 닿아도 괜찮은 거예요? 뭔가 음식이 땅에 떨어지면 안 되지 않나? 역시 안 되는 거야. 내 이런 나 독댐, 독댐, 독댐! 큰일 났다. 나 독댐! 나 독댐! 위로 위로 빨리 올라가! 하, 됐다. 나의 싱크비칸 아이디어! 어때 여러분? 나 좀 천재같지? 어? 똑똑하지 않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요? 안 깨졌어요? 괜찮습니다. 아니, 저 빵은 못 먹겠다며, 여러분. 벌레 아니야? 아니, 미친! 왜 벌레가 있어! 아, 내 싫어! 다 깨부숴 그냥! 이거 나 못 사겠어! 나는 저거 몰라! 아, 너무 싫어! 벌레 피해! 절대 싫어! 절대 싫어! 내 캐릭터에 닿지 마! 아, 진짜 쌍욕 나와! 아니, 미친 벌레 진짜 쟤 왜 이 더러운 게임아! 벌레 나오는 게임 진짜 다 망해버려! 진짜 너무 싫어! 자, 진정하시고. 토스트기가 어디 있냐면, 아, 저거다. 저 검은 거 있는 거. 여기로 오는 게 맞았나봐? 김마마 완전 갠잘 쓰니까 쌉 가능. 좋습니다. 위로 올라가주면서 1번, 2번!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방금 시작한 게 좋네요. 튜토리얼 보고 그건 뭐지? 뭔가 한번 건드려보고 싶은 <laughs> 욕망이 막 샘솟는 뭐지? 나를 우주로 보내주겠다 그건가? 한번 타볼까요? 이거 잡으면 막 날아가지 않을까? 한번 날아가봐요. 아저씨 한번 날아봐요. 그렇지! 발사! 가자! 어디가? 뭐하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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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잠깐만!
씨발! 잠깐만! 안 돼! 빨리 붙어봐! <laughs> 너너너너너너! 괜히 깜짝어! 괜히 깜짝어! 아니, 바보야! 진짜. 더럽다뇨. 여러분 입에 들어갈 건데요? 이거는 마마가 투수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워주는 빵이에요. 아시겠나요? 게임이 끝나면 추첨을 통해서 택배로 발송해드릴게요. 먹고 나서 인증샷을 꼭 남겨야 된다는 점 아시겠죠? 1번. 문 열리지 마 자꾸. 너 왜 그렇게 막 문이 막 벌컥벌컥 열려. 아무한테나 그렇게 막 마음을 열어주면 안 돼요. 사람이 그 지조가 있어야지. 아무한테나 그렇게 마음을 활짝활짝 열어주면 어? 진정한 사랑을 찾기 힘들단 말이야. 알겠어? 4번을 눌러야 되는데 잠깐만, 잘못 눌렀다. 아, 잠시만. 안 돼! 안 돼! 이렇게 된 이상 참아요 여러분. 전 죽지 않아요. 왜냐면 마마니까. 큰일 났다. 잠깐만, 이 상태로 어떡하지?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아니, 너무 너무 어려워. 더러운 곳이라고요? 왜요? 갑자기 그 걸레가 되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내가 식빵으로 태어났지만 걸레 인생을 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안 돼! 안 돼! 우리 주인을 위해서 깨끗한 깨끗한 환경! 제 학점이라뇨! 아이, 첫 try니까 당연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요. 두 번째 try부터는 게임을 너무 안 돼! 안 돼! 절대 깨지 마. 우당탕탕 하지 마. 너 괜찮... 아, 죄송해요. 어떡해, 내 딸기잼! 아니, 잠깐만, 딸기잼이라고? 데코레이션 좀 할까? <clears throat> 지덕지덕. <laughs> 딸기잼을 많이 발라줍니다. 이건 피가 아니고요, 딸기잼이에요. 냠냠냠. 조금 더 적셔. 촉촉한 게 적셔주지. 하하, 좋아, 이거지. 내가 바로 트위치의 불식빵 김마마다 이 말이야. 알겠는겨? 지나가는 아줌매도 내만 보면 무서워갖고, 어? 장 보다가도 내 쌈 맞고 막 도망친다 이 말이야. 여기서 저기까지 그냥 실내 도약을 할까 아니면 여기를 타고 올라가서 갈까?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이렇게 타고 그냥 가면 안 되나? Speedrun 간다! Speedrun 실내 도약! 죽으려나? 이거 잘못된 실내였다! 살려주세요 제발! 아, 살았다! 어때? 이렇게 하면 된단게요. 안 돼! 안 돼! 투수들 줘야 돼! 이거 투수 먹어야 돼! 우리 투수들 내 마음을 전해야지. 항상 고마운 우리 투수들한테 내 마음을 전해야지. 이대로 썩으면 안 돼. 썩으면 안 돼? 뭐예요? 자, 조심해서. 아니! 좋아! 안 돼! 거의 다 됐는데! 안 돼! 안 돼! 어떡해! 이거 어떻게 앞으로 가냐! 진짜 미치겠네! 좋아! 이대 됐다 됐다! 이거 그냥 토스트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투수들 기다려! 너희들을 위해서 맛있게 구워줄게. 아, 됐다!
어때요? 넣어줬어요? 안 되는데? 반동을 이용해서! 그렇지! 됐나? 설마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죠? 제발 날 구워줘! 제발 투수 입으로 들어가고 싶어! <laughs> 투수가 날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 빨리 토스트가 된 나를 먹어봐! <laughs> Try, try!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뭐야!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심상치 않은데? 아씨, 아, 욕나와. 이런 개 답답한 빨! 빨! 아니야, 하다 보면 또 될 수도 있어. 여러분, 괜찮아. 마마는 멘탈이 아주 튼튼한 사람이라서 이 정도 가지고는 별 그 타격도 없어요. 그럼요. 평소에 뭐 얼마나 단련된 멘탈이게요. 게임하는데 막 짜증 이걸 그거 하나만 말해주면 안 돼? 5분으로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아, 열린다! 됐다! 열었다. 넌 죽었다, 이제. 내가 이 빵으로 널 더럽혀주겠어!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모르지, 너?
빵에 붙어 있는 거 건포도인가요?
이 몸으로 내가 널 더럽혀주겠어. 알겠어? 잠깐만. 말이 뭔가 이상. 자, 잡아! 저 버튼을 잡아! 구워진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좀. 자, 일단은 기다려볼게. 앞면을 먼저 굽고, 그 다음에 뒷면을 굽자. 100%라고! 됐다! 나 100% 된다! 됐다! I am toast! 이 먹음직스러운 자태를 보세요. 여러분, 나 좀 먹을래? <laughs> 아, 투수들한테 선물해주고 싶어. 내가 처음으로 구운 토스트. 여러분, 맛있게 먹어줘요. 추첨을 통해서 배송해드릴게요. <laughs> 우와, E? 아니? A, B, C, D, E, F. 아, 뭘 깬 게 어디야? 깼으니까 뭐 됐죠. 어쨌든 깼잖아.
실패하지 않는 똥겜 마썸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마썸카는 그래도 재미나 있지.